수성구의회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삼십칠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이십칠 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해 이천십팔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이천십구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이천십팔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을 심사합니다. 수성구의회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성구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삼십칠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이십칠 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해 이천십팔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이천십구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이천십팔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을 심사합니다. 수성구의회는 제이백이십칠 회 제이 차 정례회가 이어지는 가운데 각 상임위원회별 동행정사무감사에 나서 이천십팔 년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운영, 주민 서비스 실태 등 행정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전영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의회 업무 추진비 사용 및 공개 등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김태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정책자문위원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김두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주민참여예산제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차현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백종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구정 소식지 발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행정기구 설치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구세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청년 해외 취업 지원사업 민간위탁 동의안, 청년 단기 해외 어학연수 지원사업 민간위탁 동의안을 심사했습니다. 사회복지위원회는 황혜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한글사랑 진흥조례안과 황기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작품 구입 임차 및 대여에 관한 조례안, 김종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의료급여 기금특별회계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육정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한부모 가족 지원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영상미디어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작은 문화공간 활성화 지원 조례안, 수성영상미디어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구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희망나눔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기초생활보장 및 주민소득지원기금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하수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공중화장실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도시보건위원회는 홍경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공공디자인 진흥에 관한 조례안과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현황 및 단계별 집행계획에 대한 의견 제시의 건, 대구광역시 수성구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재난관리기금 운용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장기기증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역보건법 위반 과태료 부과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역보건의료심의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헌혈장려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성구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 의원들은 십일월 오일 오후 두 시 수성구청 대강당에서 자문위원 아흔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민주평통 수성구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 및 통일 의견 수렴에 참석해 한반도 대전환기의 새로운 남북관계 정책 방안을 주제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십일월 십사일에는 이일팔 안전문화재단의 초청을 받아 중앙로역 기억의 공간을 견학해 이일팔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의 희생자를 추모하고 대구 시민안전 테마파크를 방문해 지하철 안전체험과 심폐소생술을 배우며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에는 범물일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범물일동 착한마을 선포식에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착한마을은 착한 일터, 착한 가게, 착한 가정 오십 개소가 매월 일정 금액을 정기 기부할 때 착한 마을로 지정되는 사업으로 범물일동이 이날 대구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로부터 착한 마을 현판을 전달받았습니다. 김인섭 의장은 나누고 베푸는 것이 최고의 선이라며 오늘 이 자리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이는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수성문화원에서 주관한 제십삼 회 수성문화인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전통문화 계승 발전과 지역문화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수성문화원이 수성구의 문화적 에너지를 생산하는 핵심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는 수성구청 대강당에서 열린 이천십팔 년 수성인재육성장학재단 장학증서 수여식에 참석해 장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인재로 성장하기를 소망했습니다. 올해는 성적 우수 장학생과 저소득 가정의 우수 장학생, 체육, 예술, 문화, 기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재능을 가진 특기 장학생 등 아흔일곱 명의 장학생을 선발해 총 구천육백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오늘 장학금을 받은 장학생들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더 큰 꿈을 펼치기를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